오른쪽 보시면 앞쪽에 약간 마당을 이용할 수 있고요. 좌측편 보시면 이쪽도 마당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중간에는 비를 맞지 않게 이런 식으로 비가림막을 해 놓으셨고요. 자, 이 부분은 공장의 뒷부분입니다. 안쪽에 있는 쓰레기는 나중에 다 치워준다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이 부분은 가대기를 달아서 이용하고 있는 부분이고요. 이 공장이 위치한 곳은 경북 칠곡군 지천면 창평리라는 곳입니다. 토지 면적은 약 1050평, 건물의 면적은 435평입니다. 보증금 5천만원에 월 500만원, 부가세는 별도로 나와있는 단독 공장입니다. 네, 공도입니다. 오늘 소개드릴 물건은 공장 임대 물건입니다. 지금 바라본 이 공장이고요. 현재는 공실 상태입니다. 이 공장이 위치한 곳은 경북 칠곡군 지천면 창평리라는 곳입니다. 토지 전체 면적은 약 1050평, 건물은 435평입니다. 층고는 한 5.5m에서 6m 정도 나오는 공장입니다. 허가는 공장으로 나와 있고요. 건물의 건축 사용 승인일은 2022년 6월 7일, 2000년 1월 5일입니다. 일반 철골 구조고요. 경량 철골 구조입니다. 보증금 5천만원에 월 500만원, 부가세는 별도에 나와 있는 공장입니다. 현장에 도착했으니까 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. 자, 공장은 지금 바라보는 이 길을 따라서 진입을 하시면 되고요. 앞쪽에 들어오시면 다리를 건너오시면 바로 공장이 시작합니다. 오른쪽 보시면 앞쪽에 약간 마당을 이용할 수 있고요. 좌측편 보시면 이쪽도 마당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중간에는 비를 맞지 않게 이런 식으로 비가림막을 해 놓으셨고요.
자, 이 부분은 공장의 뒷부분입니다. 안쪽에 있는 쓰레기는 나중에 다 치워준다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이 부분은 가대기를 달아서 이용하고 있는 부분이고요. 왼쪽 편, 이 부분도 달아내서 이용하고 있는 부분이고요. 전체적으로 여기는 마당보다는 건물 평수가 거의 대부분인 것 같습니다. 공장 앞쪽에 있는 짜투리 공간입니다. 왼쪽에 보시면 남자 여자 화장실이 있고요. 전체적으로 공장을 한번 쭉 둘러봤습니다. 한 번 더 정리를 해보면 이 공장이 위치한 곳은 경북 칠곡군 지천면 창평리라는 곳입니다. 토지 면적은 약 1050평, 건물의 면적은 435평입니다. 보증금 5천만원에 월 500만원, 부가세는 별도로 나와있는 단독 공장입니다. 조금 저렴한 공장을 찾고 계시면 한 번쯤 관심 있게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이상 매물 현장에서 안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